피해자의 시신에서도 이상한 게 발견이 됐습니다. 왼쪽 옆구리에 한 5cm 정도 크기의 까맣고 동그란 덩어리가 달려 있어서 처음에는 이제 천장에서 재가 떨어져서 붙어 있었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옆구리 상처에서 장기 일부가 빠져나와서 그게 불에 탄 거였습니다.
아유. 장기가 빠져나와서 불에 타서 이게 덩어리처럼 보인 거군요.
장기가 빠져나와서? 아유.
그 장기는 그 복막이라는 얇은 조직에 한번, 그리고 그 위에 복벽이라고 근육과 근막, 피부로 단단히 쌓여 있거든요. 근데 얕은 상처에 장기가 흘러나왔을 리는 없으니까 사망 전에 복벽과 복막 이런 것들을 뚫고 들어갔을 정도로 깊숙이 찔렸다, 이렇게 추정이 가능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야.
진짜 깊숙이 흉기로 찔렀기 때문에 장기가 빠져나왔다.
그러니까.
근데 장기가 나오는 경우는 피해자가 찔린 상태에서 마구 움직였다라는 것을 시사를 해요.
네.
아.
아.